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허리를 펴서 상대를 뒤로 넘어뜨리고 마운트 포지션으로 올라갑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허리를 펴서 중심을 잡으면 양발을 상대의 골반에 놓습니다. 양발로 상대를 밀고 넘어지는 상대의 앞깃을 잡아당겨 마운트로 갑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발을 빼내면 왼발은 골반, 오른발은 오금에 겁니다. 상대를 밀어 넘어뜨리고 바짓단을 잡습니다. 팔꿈치를 세우고 발을 모아 일어날 준비를 합니다. 상대가 일어나려고 하면 먼저 일어나 바짓단을 들어 올려 상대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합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발을 빼내서 왼발을 골반에 놓자 상대가 발을 밀어버립니다. 오른발을 골반에 놓고 몸을 틀어 왼발을 상대의 발목에 겁니다. 상대를 밀어 넘어뜨리고 바짓단을 잡습니다. 몸을 틀고 팔을 세워 일어날 준비를 합니다. 상대가 일어나기 전에 먼저 일어나고 따라서 일어난 상대는 중심을 잡기 어렵습니다. 오른팔을 오금에 걸고 왼무릎으로 상대의 발목을 들어 올린 후 왼팔을 겁니다. 상대의 발목을 어깨 위로 올리고 앞깃을 단단히 잡습니다. 상대를 당기고 발목을 받쳐 앞으로 넘어뜨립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양쪽 발을 빼내면 일어나 앉습니다. 몸을 뒤로 빼고 상대가 따라오면 깊이 들어갑니다. 양발로 상대의 발목을 걸고 상대를 밀어 넘어뜨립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양쪽 발을 빼내면 일어나 앉습니다. 몸을 뒤로 빼고 상대가 따라오면 깊이 들어갑니다. 발을 빼내면 상대의 다리를 잡고 뒤로 당겨 single X guard를 합니다. 허리를 펴서 뒤로 넘어뜨리고 발목을 꺾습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양쪽 발을 빼내면 일어나 앉습니다. 몸을 뒤로 빼고 상대가 따라오면 깊이 들어갑니다. 상대의 다리를 잡고 뒤로 당겨 single X guard를 합니다. 상대가 다리를 벌려 중심을 잡으면 오른발은 오금에 왼발은 골반에 겁니다. 오른발은 발목, 왼발은 골반을 차서 뒤로 넘어뜨리고 일어납니다. 상대가 일어서면 상대의 양 발목을 잡고 무릎을 모아줍니다. 상대가 양쪽 발을 빼내면 일어나 앉습니다. 몸을 뒤로 빼고 상대가 따라오면 깊이 들어갑니다. 뒤로 미는데 상대가 중심을 잡으면 상대의 오른다리를 붙잡습니다. 상대는 몸을 들고 누르려고 합니다. 발등으로 상대의 발목을 들어 올리고 왼발을 빼 몸을 돌립니다. 오른손으로 상대의 발목을 붙잡고 밀어서 넘어뜨립니다.